KTV 대한뉴스 유용화입니다.
신경은입니다.
일월 십육일 수요일 KTV 대한뉴스 시작합니다. K, 대한뉴스는 유튜브 KTV 국민방송에서도 생방송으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데이터와 인공지능, 수소경제 등 삼 대 기반산업 활성화 전략이 나왔습니다. 정부는 융합인재 만 명을 육성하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수소차 보급을 팔만 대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체육계 성폭력 파문이 확산하면서 정부가 후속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대표 선수 관리 실태 전반에 대해 공익감사를 청구했고 인권위원회가 직접 조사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브렉시트 합의안이 부결됐지만 국내 영향은 제한적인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다만 정부는 진행 상황을 면밀히 살펴 선제적 조치를 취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의 밑그림을 그릴 고위급 회담이 십칠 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릴 전망입니다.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의 두 번째 방미길에 올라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만날 예정입니다. 최효진 기자입니다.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위한 고위급 회담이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열릴 전망입니다. 미국 씨엔엔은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이 워싱턴 디씨를 일박 이일 방문해 정상회담의 세부 사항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 김 부위원장과 최선희 외무성 부상 등 북한 인사들이 내일 오후 중국 베이징에서 워싱턴으로 향하는 항공편을 예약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김 부위원장은 방미 이틀째인 오는 십팔 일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만날 계획이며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면담할지는 확실치 않다고 씨엔엔은 보도했습니다. 김 부위원장의 미국 방문은 두 번째. 육 일이 정상회담을 앞두고 뉴욕 회동했던 폼페이오-김영철 라인이 칠 개월여 만에 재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양측 만남이 무산된 뒤 북미 교착 상태가 이어진 만큼 이번 회담이 이 차 핵 담판의 돌파구가 될지 관심입니다. 우선 양측은 이 차 정상회담 시기와 장소를 조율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중 베트남 하노이 개최가 유력하게 거론됩니다. 핵심 의제인 영변 핵시설 폐기 등 북한 비핵화 조치와 미국의 상응 조치를 어떻게 협상할지도 관건입니다. KTV 최효진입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국내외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며 북미 협상도 속도감 있게 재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북미 양국의 정상회담에 대한 높은 의지를 확인하면서 북미 협상이 속도감 있게 재개될 것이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신년 내신 기자 브리핑을 통해 북미 협상이 속도감 있게 재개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협상이 이루어지면 한미가 조율해온 비핵화 전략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비핵화 논의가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한미 공조와 관련해 폼페이오 장관과 전례 없이 긴밀한 소통이 진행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각 급에서 전례 없는 긴밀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의 목표를 조기에 성공적으로 달성해 나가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미 간 비핵화 의미를 놓고 이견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에 대해선 한마디로 일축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는 한미 공동의 목표라는 겁니다.
완전한 비핵화라고 하는 데에서는 한미의 공동의 목적이 있을 뿐이 아니라 주변 사강도 같은 목적이고 국제사회 전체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북한의 비핵화 조치에 따른 미국의 상응 조치로는 종전선언을 비롯해 인도적 지원 등을 꼽으면서 우리 정부의 비핵화 로드맵으로 포괄적 합의, 단계적 이행을 제시했습니다. 강 장관은 이천십구 년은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여정이 더욱 본격화되는 한 해가 돼야 한다며 이를 위해 모든 외교력을 집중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중국, 러시아와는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의 올해 방한 가능성이 있는 만큼 관계를 강화하고 한일 간 현안도 지혜로운 해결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 정부의 후속 대응 방향을 묻는 질문에는 전시 성폭력 담론에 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국제회의 추진을 논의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케이티비 정유림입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기업인들과 만나서 기업의 대규모 투자 사업을 적극 도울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약속이 곧바로 지켜졌습니다.
네, 청와대가 투자 프로젝트 전담반 가동을 결정했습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기업인 간담회에서 나온 현장 목소리를 반영해 신속한 후속 조치를 주문했습니다. 청와대는 곧바로 기재부와 산업부 내에 대규모 프로젝트 전담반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부터 대규모 투자를 준비 중인 기업들이 많다면서 이를 지원하기로 한 것에 대한 조치입니다. 수소경제, 미래차, 바이오 등 신산업 육성에 대한 기업들의 요구사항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육성 방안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업들의 애로사항 가운데 하나인 규제를 개선하는 데에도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기재부는 대한상의와 함께 규제 개선 추진단을 구성하고 규제 샌드박스 사례를 발굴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주요 경제단체장과 만나 기업에 부담이 되는 정책은 다시 한번 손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규제가 없는 세상에서 마음껏 신산업을 만들고 창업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정부가 관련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규제 개선에 대해서는 이르면 다음 달 말까지 관련 대책을 만들어 시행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경제 활력을 되찾는 작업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면서 기업이 투자를 쉽게 하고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정부가 보조 역할을 하겠다는 뜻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케이티비 최영은입니다.
정부가 혁신 성장을 이끌 데이터와 인공지능, 수소경제 등 삼 대 기반 산업 활성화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융합인재 만 명을 육성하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수소차 보급을 팔만 대로 확대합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에이아이 개발 기업을 찾은 홍남기 경제부총리. 머리카락을 인식해 가상 염색을 하는 프로그램을 유심히 살펴봅니다. 업체 관계자에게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 애로사항은 없는지 묻고 목소리를 듣습니다.
지금 몇십 배 정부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부가 지원하는 거 최대한 저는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네.
정부는 올해 우리 경제의 지속 성장을 위해 혁신 성장을 전면에 내세우고 전략적 투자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데이터와 인공지능, 수소 경제 등 삼 대 기반 산업 활성화 추진 전략을 내놨습니다. 정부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데이터 시장 규모 삼십조 원 달성을 목표로 에이아이 유니콘 기업 열 개와 데이터 에이아이 융합인재 만 명 육성에 나섭니다. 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해선 수소차, 연료전지 분야를 양대축으로 전문 인력 양성과 글로벌 표준 선점 등을 추진합니다. 특히 수소 활용도 제고를 위해 수소차 보급을 지난해 이천 대 수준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만 대로 늘릴 계획입니다. 올해 첫 혁신성장 전략회의를 주재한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혁신성장은 우리 경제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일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제품이나 새로운 서비스를 창출하는 신산업뿐만 아니라 기존의 주력 산업이라든가 서비스 산업에서도 혁신을 접목하여 더 많은 부가가치와 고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회의에서는 산업혁신에 대한 세부 추진 계획도 논의됐습니다. 정부는 자동차와 조선, 디스플레이, 석유화학 등 사 대 주력 산업에 대한 경쟁력 제고 대책을 상반기 안으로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 고용 창출과 부가가치 효과가 큰 관광과 보건, 게임 산업 등에 대한 핵심 규제를 개선하고 스마트 공장과 미래차 등 팔 대 신산업 육성 지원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정부는 혁신성장 지원 강화를 위해 앞으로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경제활력대책회의와 혁신성장 전략회의로 나눠 운영할 계획입니다. KTV 홍진우입니다.
정부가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창업 지원에 적극 나섭니다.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는 데 도움을 줄 오픈스퀘어-D가 서울과 부산, 강원도에 이어서 대전에 들어섰습니다. 김유영 기자입니다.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아이디어와 기술을 공유하는 공간 오픈스퀘어 D가 전국에서 네 번째로 대전에 문을 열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다면 누구나 입주 공간과 교육 컨설팅, 투자 유치.